안녕하세요. 경인여자대학교 보건의료행정학과 교수 전혜석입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20년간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주로 의무기록 부서에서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업무를 담당하였으며 기획팀, 총무팀, 업무팀 등 행정부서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국가면허인 보건의료정보관리사를 비롯해서 병원 행정사, 의료보험사, 건강보험심사평가사, 병원 코디네이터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의료기관, 건강보험 관련 기관, 보험회사, 국가 및 공공기관 등 다양한 보건의료 분야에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와 만성질환의 증가, 의료 비용 증가 등의 문제와 함께 디지털화와 인공지능 등의 기술이 보건의료 분야에 빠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는 의료 산업화와 글로벌화가 진행되면서 이러한 변화들에 대처할 수 있는 보건의료 분야 전문가의 소요가 증가하고 있고 더욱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요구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보건의료행정학과의 전망은 매우 밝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우리 학과는 새로운 시대적 배경에 발맞춰 디지털 기술과 관련된 전문성과 지식을 겸비한 인재 양성에 힘쓸 것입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 교육평가 인증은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에서 제공되는 교육과정의 최신 기술과 이론의 수준을 평가하는 과정입니다. 이 인증을 받으면 학과가 높은 수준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인증을 받은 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보건의료정보관리사 국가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인증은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에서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입증하는 것으로 학생들의 취업 경쟁력과 실무 역량 강화를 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기술과 이론에 대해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이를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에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첫째로 실제 업무에서 경험한 사례들을 들어 학생들에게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어떻게 하면 의무기록의 정확성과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지, 의사와 간호사와의 협력을 어떻게 이끌어낼 수 있는지 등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면서 학생들에게 실제 현장에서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업계 동향과 최신 기술 등을 학생들에게 알려줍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에서는 기술의 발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최신 기술 동향을 학생들이 파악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셋째로 학생들이 실제 업무에서 직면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하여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현장에서의 문제를 직접 경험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먼저 학과에서는 2023년부터 교육과정을 3년제로 변경하여 전문 역량을 더욱 심도 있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최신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의 이론과 기술뿐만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 역량도 함께 갖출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산업체와 긴밀한 협력으로 학생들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경험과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실무 역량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보건의료정보관리 분야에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의 기술이 적용되면서 학과에서는 이러한 기술을 활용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련 강좌를 개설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최신 기술 동향에 대해 알아가며 미래 보건의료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과에서는 산업체와의 긴밀한 협력으로 취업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어 졸업 후에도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서 경쟁력 있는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면허증 취득을 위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전공 자격증 취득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행정학과에 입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조언을 드리고 싶은 점은 바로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역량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역량과 한계를 도전적으로 인식하고 새로운 분야나 프로젝트에 도전하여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때 실패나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도전과 성장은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을 가지고 도전하다 보면 보건의료행정학 분야에서 전문가로 성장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파이팅!